네, 이제 신금일간, 신금일간의 을사년 칠월 계미월의 운세. 아, 칠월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양력으로 칠월 칠일인 소서로부터 팔월 칠일 입추까지의 한 달간의 어떤 절기적인 그 기간을 얘기를 합니다. 자, 신금일간한테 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어, 좀 바쁜 한 해가 될 것이다. 왜냐면 재생관을 해서 편재적으로 매우 사업적으로도 활동할 수 있고 유흥이나 재미를 쫓아서 그거를 가지고 어, 사화의 어떤 정관을 생하는 어떤 모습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사화는 이게 생지가 되죠. 생지가 되기 때문에 어, 여기저기 바쁘게 왔다 갔다 하는 어, 어떤 그런 한 해가 되겠는데, 칠월 이 계미월 같은 경우는요, 천간으로는 식신, 지지로는 편인이면서 쇠지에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천간의 모습은요, 식신생재를 해서 이천이십오 년의 어떤 이 편재의 어, 어떤 결과나 활동, 유흥, 재미, 사업을 어, 이렇게 이어주는 어떤 그런 어, 한 달이 될 것이고, 지지로는 이제 편인이 이렇게 들어와서 어, 편인 도식하는 운이라기보다는 내가 어, 이 식신생재적인 활동을 할 때 편인의 세지의 어떤 경험치와 노련함을 겸비해서 어, 칠월 한 달도 나름 바쁘게 이제 보내겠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식신이, 요 식신이라는 것이 사실은 이렇게 또 입묘가 되거든요, 신금에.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라. 식신이라는 것은 내 밥그릇, 활동, 움직임이 되기도 하고요. 육친적으로는 여자분들한테 이 식신은 이게 자식의 어떤 이 육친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이 묘지다. 그러니까 자식이 좀 답답하거나 아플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갑목은요. 갑목도 미토의 입묘가 되잖아요. 이 갑목은 정재인데, 어, 이 정재라고 하는 육친, 이제 남자분들한테는 이제 아내, 아내가 좀 아프거나 활동이 어, 어려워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정재가 입묘된다는 것은 고정적인 월급, 수입, 열심히 활동은 하지만 사미의 어떤 격각 작용으로 어, 식신생재 재생관하는 어떤 요, 어, 이 격각의 작용으로서 돈이나 지급이나 이 정재 이런 것들이 지급되고 월급 이런 것들이 조금 내 생각대로 따박따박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겠다. 여러분 이렇게 일단은 보시고, 자, 신금일간은 신해, 신묘, 신미, 일주 이렇게 있죠. 그래서 해묘미는 여러분들 목의 삼합이 이렇게 일주로 들어오게 되는데, 미토라고 하는 칠월에 강력한, 어, 개미의 월에 들어왔어요. 그러면 미가 미를 보면 여기 화개살로 칠월 한 달 작동을 하게 됩니다. 화개살은 뭐라고요? 자, 화려한 것을 덮는다. 그쵸? 그러니까 어떤 마무리나 정리, 그 다음에, 어, 옛것의 어떤 재회, 이런 의미도, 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칠월 달에 이천이십오 년 전반기를 마무리하고, 그쵸? 이 정재인 갑목이, 갑목이 정재가 입묘도 되고 하니까 돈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이 고정적인 자산은 조금 답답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전반기 마무리하고 넘어가는 이제 해서 새로운 후반기를 시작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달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신해일주 같은 경우는요, 신해일주는 이게 이 일주 같은 경우는 목욕상관의 일주로서 상당히 재능이 뛰어나고요, 끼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뭐, 어, 상관을 갖고 있, 있기 때문에 약간 트러블 메이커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해미라고 하는, 아, 일단 칠월 달을 보기 전에 사해충을, 신해일주 같은 경우는 사해충을 일으키는 일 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게 충. 충은 뭐죠? 이게 변화, 이동, 인간관계의 변화나 이동이나 또 이별, 그 다음에 어떤 사고, 여행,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신해일주 같은 경우, 어, 식, 재생관하면서, 식신생재 재생관하면서 칠월 한 달도 좀 바쁘게 왔다 갔다 하는 어떤 그런 모습이고, 해미라고 하는 이때는 미토가 이 토로서의 작용보다는 목으로서의 해수인, 어, 수와 이렇게 삼합의 왕지 빠진 삼합의 모습을 갖춤으로써 목기운인 재성의 기운이 상당히 강해진다. 그래서 식신생재 재생관하는 어떤 이제 관 쪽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돼서, 어, 규모가 커지고 내가 하는 일이 좀 발전되는 어떤 그런 모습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신묘일주 같은 경우는, 그쵸? 자, 신묘일주. 신묘일주는 자, 신묘. 편재를 깔고 있으면서 이제 절지를 또 갖고 있는, 어, 그런 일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확하게 묘미 합으로서 마찬가지로 이 미토가 이 토의 역할보다는요, 어, 목의 역할로서 이 재성이 커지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이제 이 목이라고 하는 이 편재가 묘미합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을목 천간의 기운으로 드러나 있으니까, 어, 내가 여러 가지 편인과 내 아이디어, 자격과 이 돈이 합쳐져서 그 시너지 효과가 나서 재생관하는 모습입니다. 이 재생관은, 어, 열심히 활동해서 회사를 키울 수도 있고요. 어, 또 남편이나 남편한테 이제 잘해서 좋은 결과가 날 수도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편재와 편인이 합이다라고 하는 것은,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돈과, 어, 이 문서와 이렇게 합쳐진다는 것은 뭐죠? 이게 매매 운이, 어, 칠월 달 한 달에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금 신묘 일주 자체는요, 일단은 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약해요. 신약, 어, 그래서 신약하다 이렇게 딱 단정할 수는 없지만 일주 자체가 절지다 보니 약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뿌리가 여기 사중에 경금이 겁재로서 뿌리가 있긴 한데 너무 무리하게 활동을 하는 거 좀, 어, 지양해라. 왜냐면 편인이 또 들어와 있었잖아요. 지지로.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신미일주 같은 경우는 신미일주. 자, 신미일주를 보면, 자, 신미일주다. 신미. 자, 신미는 여기 편인의 쇠지, 편인의 쇠지 같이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미토라고 하는 것은 현침살입니다. 현침살. 날카롭고, 그 다음에 편인이니까 예민함. 다소, 어, 이 신금 자체도 요것도 현침이고 예민하고 보석이고 자기를 상당히 아끼는 그런 이제 일간인데, 신미일주가 이 계미를 만났다고 하는 것은 조금 더 예민해질 수 있겠다. 그렇죠? 그리고 뭔가를, 어, 편인이니까 편인, 편인이 더해지니까 걱정거리가 좀 늘 수 있겠다. 그렇죠? 하지만 이 관인소통되는 걱정거리이고 한 달 지나가는 어떤 걱정거리이기 때문에, 어, 크게 걱정하시지는 않아도 된다. 하지만 너무 스트레스 받고 건강적으로 좀 유념할 필요는 있다. 이 편인 도식의 기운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신사, 신유, 신축 일주가 이렇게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사유축은 우리가 금의 삼합이다. 미는 해묘미는 목의 삼합이다. 그러면 이 반대의 글자다. 그럼 이게 월살로 칠월 한 달 작동을 합니다. 월살은 이제 달, 달월자를 쓰잖아요. 달빛 보고 한숨 지을 수 있는 그런 살이다. 이제 편인의 어떤 글자로 들어왔으니까 걱정거리가 있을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월살은 또한 여기 횡재, 그죠? 횡재도 되고 이게 또 장벽살이라고 해서 내가 뭔가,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가 긍정적인 의미, 부정적인 의미가 다 있어요. 달빛 아래서 반짝하고 봤더니 뭔가 이게 금붙이었다. 그런 횡재의 수도 있고요. 월, 영어로 월이 뭡니까? 이 벽이잖아요. 그 장벽살. 이게 참 영어와 한자와 이 사주와 이 공통적인 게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제 일을 하는데 좀 장벽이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거기에 신사일주 같은 경우는 이 정관에 사지를 갖고 있는 이 모습인데, 사미가 이제 격각의 모습이죠. 격각이고 월살이다. 그러니까 뭔가 내가 관인소통이 되는 어, 어떤 이런 이 모습에 있어서 조금 답답하다, 지연된다, 일의 지연, 이런 것들이 좀 예상이 됩니다. 을사년에 사와 이렇게 같이, 이것도 격각이 격각, 양쪽 격각이니까 직장 또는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와의 관계에 있어서 내 생각보다 어떤 이 관계성에 있어서 답답하거나, 어, 뜻대로, 뜻대로 안 되는 어떤 일들이 있을 수가 있겠다. 칠월 한 달. 그렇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칠월 한 달이니까 너무 십 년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신유일주 같은 경우는, 신유는 이제 간여지동에 고집도 엄청 강한 모습이죠. 근데 이 신유일주는 을사년이, 아, 요렇게 신유일주 같은 경우는 을사년과 사유합으로 금의 삼합을 이제 강력하게 띠게 됩니다. 그리고 요게, 어, 이제 신유 자체가 사유의 왕지로 들어와 있고요. 묘하고, 묘하고, 아, 묘가 이제 미하고 이 유는, 미유는 격각이죠. 또 미유가 그러니까 토생금 하지만 이게 이제 그 어쨌든 사유축하고 해묘미는 서로 월살이면서 격각의 관계이기 때문에, 어, 이 내가 힘있게 뭔가를 추진하고 인성적인 도움과 이 식신 위에, 그러니까 식신도 사실은 이제 내, 어, 활동력이 답답해지는 겁니다. 답답해져요. 활동력이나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이런 모습이 답답해진다. 또 식신이라는 것은, 어, 뭐 직장하는 사람, 직장하는 직장인들에게는 어떤 뭐 밥줄이 될 수도 있고요. 기술, 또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종업원의 의미도 있습니다. 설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 좀, 어, 입묘도 되고 하기 때문에 답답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칠월 달은, 어, 뭐 잘 해결되는 것 같은데, 추진하는 것 같은데 좀 일이 지연되거나 답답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요. 자, 신축일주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신축일주. 신축일주 같은 경우는 일단은 사축합을 해서 뭔가, 어, 여기 이제 금의 삼합이 커지면서 사축이라고 하는 것 커지면서, 어, 이 비겁의 기운이 강해지는 거죠. 내 아군이 강해지긴 하지만 또 비겁의 기운이 강해진다는 것은 군비쟁제 현상도, 어, 있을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특히 칠월 달은요, 충미충, 충미충의 현상이 칠월 한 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편인과 편인의 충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일지에 몸을 충하니까 일단은 건강적으로 사고, 일단은 몸을 얘기했을 때 충미충은 특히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골절, 인대 이런 쪽하고 우리 인간의 몸 축대가 뭐 이제 흔들린 어떤 모습이니까, 또 이 충미충은 이제 이제 충치, 그러니까 이제 치아, 치아 관련된 무슨 임플란트라든가 뭐 발치 어떤 이, 이런 것, 어, 육체적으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충미충 허리를 다친다거나 사고가 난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편인 편이니까 내가 이제 두통, 그쵸? 두통이나 그것 때문에 되게 골몰이 골몰하게 이제 조금 속상하겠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신금일간의 어떤 신분별로 직장인별로 보면 직장 다니시는 어떤 회사 조직 생활 하시는 분들은 전반적으로 어때요? 일단 올해는 재생관하기 때문에 일, 열심히 일하고 큰 돈도 벌고 사업적인 투자도 하고 뭐 이런, 어, 뭔가 성과를 이제 내는 어떤 그런 한 달인데, 거기에 천간으로는 식신생재를 하니까 내가 일거리가 더 많아집니다. 이거 바빠진다. 바쁘다. 칠월 한 달. 뭐 휴가도 가고 해야 되는데 바쁘다. 그리고, 음, 미토 편인이 이렇게 들어와서 관인소통의 인자가 들어오니까 칠월, 칠월 달에 뭔가 계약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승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내 마음에 썩, 썩 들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다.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바빠지기도 하고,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올해 전반적으로 괜찮아요. 재생관에서 관이라고 하는 손님줄도 들어오고요. 어, 작년 한 해 엄청 힘들었죠. 작년 그 개미, 작년 이제 을사년 전에 이제 갑진년이었잖아요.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도에 요 신금이 진토에 쏙 입묘가 되는 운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 힘들었을 것이다. 식신도 입묘되고 임수도 입묘되고 갑목도 입묘되고 하는 운이었는데 올해는 그나마 조금 괜찮다. 사업 장사에서 식신이 들어왔으니까 어, 설비나 인테리어나 이런 것도 조금 넓히긴 하겠지만 그게 또 입묘된다. 그래서 내가 그 종업원이나 어, 아니면 내가 어떤 시설이나 설비 인테리어를 하는데 돈이 들어간다. 이렇게 또 조금 볼 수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연애 애정사 같은 경우는 어, 전반적으로 남자한테는 편재가 들어와 있어서 상당히 괜찮아요. 어, 이제 칠월달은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식신생재 하잖아요. 식신은 뭡니까? 활동, 행동, 그 다음에 서비스, 그쵸? 선물, 이벤트. 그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여자분 하더라고 어떤 여행 가거나 어디 이제 어, 어디 가서 좀 잘 해주는, 그쵸? 선물도 하고 하는 그런 신경 좀 쓰시면 될 것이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요렇게 식신이 편인이 들어왔다. 그리고 편인은 관인소통의 인자거든요. 관인소통. 천간에 식신이 들어왔으니까 또 활동적으로 식신생재 재생관으로 이렇게 흐르기 때문에 연애, 애정사, 남녀 공이 발전, 만남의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어, 칠월에 여름 잘 이렇게 좀 좋은 데 가가지고 여행지 가서도 어, 좋은 이성들 만나실 수 있으니까 노력을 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학생이나 취준생 같은 경우는 공부도 해야 되고 합격도 해야 되고 이제 바쁜 한 해인데, 칠월달 같은 경우는 식신생재에서 어, 열심히 공부하고 관은 이제 요렇게 관인소통 칠월 한 달 이 편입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취업 쪽에 또 자격증 취득, 내가 어, 식신을 입묘, 그 활동을 줄이고라도 열심히 활동해서 긍정적인 어떤 내가 뭐 편입, 어디 대학교 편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유학으로 유학을 가서, 왜냐면 이제 이 사화에 어, 어떤 이 생지에 어떤 기운을 받아서 삼이 또 요 격각 각각의 이동수를 따라서 유학이나 다른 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회사를 또 여기 아까 얘기했지만 회사를 좀 옮길 수도 있어요. 부서나 부서 이동도 가능하겠고, 자격증 취득도 이렇게 편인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실무, 실무적인 내가 기술적인 어떤 그런 자격증 취득도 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건강 활동적인 면에서는 아, 그닥 이제 왜냐면 요렇게 신금에 어, 뿌리가 이제 없이, 그쵸? 세지고 하니까 내가 좀 기운이 좀 빠지는 모습입니다. 열심히 활동합니다. 식신생재 하지만 내 나의 어떤 근이 되는 여기 이제 사중에 경금이 들어있긴 한데 요건 사지기도 하고 세지기도 합니다. 십이운성적으로. 그래서 건강활동적으로는 좀 다운된다. 그리고 편인, 식신, 식신이 이렇게 입묘된다고 하는 것은 밥숟가락 놓는다는 거니까 어, 좀 이제 이, 그, 아플 수 있다. 병원에 입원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특히 이제 갑목, 정재가 입묘한다는 것은 남자들 같은 경우는 아내, 내 아, 와이프가 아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신경을 좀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금일간 마칠게요.